안녕하세요. JN테크리뷰의 토토시입니다. 테이블에 너무 예쁜 게 올라와 있죠? 내 책상 위에 XPS가 두 개나 올라와 있다니 꿈인지 생시인지 잘 모르겠는 오늘의 리뷰 제품은 델 XPS 십삼 구삼공오하고 구삼일공입니다. 물론 저희가 파산 직전이라 이번에는 내돈내산 리뷰는 아닙니다. 리뷰용으로 오진상사에서 대여받았고요. 협찬 비용이 있는 컨텐츠이지만 가이드라인이 없는 리뷰라는 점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더 많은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JN테크리뷰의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구삼공오는 기존의 이천십구 년형 설계에 씨피유만 십일 세대 타이거레이크로 업데이트를 한 모델이고, 구삼일공은 아예 신형 설계가 적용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굳이 따지자면 구삼공오 모델이 그나마 조금 더 가성비 모델이라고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져온 제품들의 사양 기준으로는 구삼공오는 아이 세븐 씨피유에 십육 기가바이트 램, 포케이 디스플레이 옵션으로 약 백팔십만 원이고요. 구삼일공은 아이 세븐 씨피유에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 삼 점 오 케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옵션으로 약 이백사십만 원 정도예요. 비슷한 시기에 출시된 거면 당연히 신형 디자인인 걸 사야지 라고 하기엔 금액 차이가 크기도 하고요. 구형 디자인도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봐도 충분히 예쁘니까 구삼공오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스펙이나 성능을 보자면 칠십만 원대에 살 수 있는 에이치피 파빌리온 에어로 십삼이나 백만 원 초반대인 레노버 요가슬림 세븐 카본과 크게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많이 비싼 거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 XPS 브랜드가 명품인지, 왜 비싸야만 하는 것인지 XPS 십삼 두 대를 비교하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노트북이 예쁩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XPS 십오 구오육공을 일 년 정도 썼었는데요. 그때는 이 정도로 고급지고 예쁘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출시된 XPS는 홍보 영상으로만 보다 보니까 어, 얘네는 왜 맨날 똑같은 디자인으로 신제품을 만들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알게 모르게 디테일을 계속 개선해 온 것 같아요. XPS 시리즈의 상판에는 미세한 곡률이 있어서 동일한 풀 알루미늄 재질이라고 해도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거든요. 제가 XPS의 저렴이 버전인 인스피론을 쓰고 있는데 얘도 상판은 풀 알루미늄이지만 평평해서 고급짐이 좀 덜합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원래 은색 노트북을 좀 안 좋아해요. 자칫 잘못하면 펄 들어간 라카를 뿌린 것처럼 촌스럽고, 반대로 너무 힘을 주면 번쩍거려서 눈이 아프고 그러거든요. 근데 얘는 알루미늄에 곡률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곡면을 따라서 빛이 부드럽게 확산되어서 보이는 것 같아요. 두 개를 놓고 디자인을 비교를 해보면 구삼공오의 측면에 전체적으로 검정색 띠를 두른 것처럼 하판과 상판의 색상 톤이 나눠져 있는 것에 비해서 구삼일공은 힌지 부분은 알루미늄으로 커버를 했기 때문에 눈으로 보기에는 구삼공오의 디자인이 더 강렬해 보이는데요. 구삼공오의 경우에는 힌지 부분이 수직으로 떨어지는데 구삼일공은 앞으로 기울어져 있고 상판과 동일한 온도감을 느낄 수 있는 알루미늄 재질이기 때문에 손에 딱 쥐었을 때 손으로 이렇게 노트북 힌지를 감싸듯이 편안하게 쥘 수가 있습니다. 특히 십삼 인치 노트북은 이렇게 화면을 보다가 접어서 이렇게 들고 이동할 때도 많잖아요. 그럴 때 더 간지가 나고 기분이 좋다.
하판은 상판보다 곡률을 더 넣어서 책상에서 들어올리기도 쉽고 들었을 때 안정감이 느껴지도록 만들었습니다. 노트북을 열면 palm rest는 카본 파이버로 되어 있는데요. 요즘처럼 건조한 날씨에 풀 알루미늄으로 된 노트북에 손을 올리면 정전기 때문에 고통스러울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얘는 카본 파이버기 때문에 그럴 일이 없다. 전체적인 만듦새도 되게 좋습니다. 측면이 투톤으로 서로 다른 재질이 맞닿아 있는데요. 만져보면 이음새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구삼공오는 약간 단차가 느껴졌었는데 구삼일공은 완전히 한 재질로 성형한 것처럼 완벽하게 맞아떨어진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하면 애플 매니아분들이 공격하시겠지만 소신 발언 좀 하겠습니다. 디자인만 보면 이젠 맥북보다 XPS가 더 예뻐! 제 주변에 애플 제품만 쓰시는 분들이 있어서 진짜 귀에 딱지가 않게 맥북 자랑하는 소리를 들었어야 됐거든요. 예전엔 몰라도 이제는 XPS도 맥북 못지않게 잘 나오거든요. 구삼공오나 구삼일공이나 모두 두께가 얇은데 가끔 얇은 노트북들 보면은 잘못해서 깔고 앉으면 반갈죽되고 그럴 것 같이 연약한 애들이 조금 있잖아요. 근데 얘는 얇으면서도 밀도가 높은 단단한 느낌이 납니다. 사실 찍힘이나 스크래치에는 싱크패드 시리즈처럼 강화 플라스틱이나 풀 카본 섬유로 된 재질이 더 유리하겠지만 딱 만졌을 때 느껴지는 신뢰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XPS는 손에 쥐었을 때 그냥 얘는 단단하다 그런 감각이 있습니다. 적당한 무게감으로 고급스러움을 표현한 느낌이랄까? 그렇기 때문에 십삼 인치 노트북 치고는 가벼운 편에 속하는 노트북은 아닙니다. 둘 다 본체만 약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십삼 인치 노트북 중에서는 일 킬로그램 미만인 제품들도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무겁게 느껴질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탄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위해서는 요 정도 무게감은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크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무겁다는 거지 들고 다니기 어려울 정도로 무겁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충전기도 너무 예쁘죠? 원통형의 선을 돌돌돌 말아서 클립처럼 딱 끼울 수 있는 그런 델 전용 충전기입니다. 구형 모델인 구삼공오에는 육십오 와트짜리, 구삼일공에는 사십오 와트짜리 엄청 귀여운 애를 넣어줬어요. 아이고 대박 귀여워. 어차피 XPS 십삼은 전력을 많이 쓰는 노트북이 아니기 때문에 사십오 와트짜리 충전기로도 충분히 감당 가능하다는 판단이 들어서 이렇게 작고 귀여운 거를 넣어준 것 같습니다. 어차피 피디 충전이 되니까 따로 입맛에 맞는 피디 충전기를 장만해서 들고 다니셔도 된다는 거. 나라면 이 귀여운 사십오 와트짜리 충전기를 들고 다니겠어. 배터리 용량은 둘 다 오십이 와트시로 씨피유가 소모하는 전력에 비해 좀 큰 편이긴 하지만 이 두 모델 전부 고해상도 패널이라 전력을 좀 많이 먹긴 하더라고요. 다른 비슷한 노트북에 비해서 배터리 시간이 좀 짧은 편입니다. 화면 밝기를 삼백 니트로 맞춰서 개사장이 블로그 작업할 때 보니까 대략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나마 구삼일공의 오엘이디 패널이 아이피에스 패널보다 전력 효율이 더 좋아서 그런지 삼십 분 정도 더 오래 쓸 수가 있었다는 거.
구독과 좋아요!
XPS 노트북 하면 가장 인상적인 부분, 바로 베젤이 엄청 얇은 bezel-less 디자인이죠. 두 모델 전부 베젤을 극단적으로 줄여버렸는데 그렇게 하느라 안면 인식 센서가 없습니다. 맥북처럼 노치를 넣으면 <laughs> 어찌 되겠지만 그럴 바에는 그냥 안면 인식 없이 살겠다. XPS 십삼 구삼공오하고 구삼일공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디스플레이 화면비겠죠. 같이 펼쳐놓고 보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십육 대 구 디스플레이 넣어놓고 이렇게 하부 베젤 남겨놓을 거면 십육 대 십 디스플레이로 꽉 채워줘라! 특히 한국 소비자들은 넓은 디스플레이를 선호하는 편이라 십삼 인치 노트북이 조금 인기가 덜한 편인데 이렇게 십육 대 십 비율로 들어가 있으니까 십사 인치인 것처럼 넓게 느껴져요. 오픈마켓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 제품의 디스플레이 스펙을 보면 풀에이치디에 저반사 패널인 옵션이 있고, 상위 스펙은 구삼공오의 경우 포케이 해상도의 아이피에스 패널, 구삼일공은 삼 점 오 케이 해상도의 올레드 패널입니다. 포케이와 삼 점 오 케이 모델은 터치 인식도 되고요. 저는 투인원 노트북이 아닌 이상은 터치 인식이 되는 디스플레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십삼 인치 노트북에 그 기능이 있으니까 엄청 좋더라고요. 십삼 인치 사이즈면 소파나 침대에 들고 가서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반쯤 누웠을 때는 trackpad보다는 화면을 직접 터치해서 사용하는 게 훨씬 편했습니다. 화면은 백팔십 도까지 열렸으면 딱인데 개방각도가 백삼십 도 정도로 약간 좁다는 점이 아쉽긴 했습니다. 구삼일공 모델이 해상도가 삼 점 오 케이면 오히려 기존 포케이보다 너프낸 것이 아닌가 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십삼 인치 노트북의 포케이 해상도는 픽셀 과다이긴 하죠. 개인적으로 큐에이치디급 해상도가 오히려 더 적당하지 않나 싶은데 하여튼 삼 점 오 케이도 차고 넘치는 해상도이긴 합니다. 그래서 딱 큐에이치디 해상도인 모델이 있으면 좋겠다 싶은데 선택지가 풀에이치디랑 삼 점 오 케이밖에 없네요. 큐에이치디 해상도인 모델이 있었으면 샀을 텐데 없어서 못 사겠네. 구삼일공 모델의 특이한 점은 오엘이디의 글로시 패널인데 anti-glare 코팅 마감이 되어 있어요. 반사 패널이긴 하지만 빛 반사가 심하게 되는 걸 막아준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두 노트북을 나란히 놓고 보면 구삼일공 모델의 오엘이디 패널이 반사가 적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글로시 패널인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잘생긴 얼굴이 계속 보여서 작업에 집중이 안 되잖아요. 근데 얘는 anti-glare 코팅 덕분에 온전히 작업에 집중을 할 수 있다! 다만 오엘이디 패널이라 밝은 색을 오래 보면 눈이 조금 아플 수도 있고 아무래도 이, 삼 년 넘게 쓸 거면 번인이 조금 걱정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기가바이트 에어로 올레드 모델을 일 년 반 정도 쭉 써봤는데 그때까지는 번인이 없었습니다. 얘는 또 스피커 사운드도 좋아요. 아무래도 고급 노트북 타이틀을 노리고 있으면 이런 것까지는 신경을 써줘야 되겠죠. 구삼공오는 스피커 그릴이 측면에 있고 구삼일공은 하판에 뚫려 있어서 구삼오공의 음질이 더 좋을 줄 알았는데 테스트를 해보니까 구삼일공이 오히려 최대 볼륨도 더 크고 음도 디테일하게 잘 들립니다. 구삼오공 모델은 십삼 인치 노트북 중 평균 이상이라면 구삼일공 모델은 맥북 에어랑 맞먹는 수준이라고 느껴졌는데요. 이거는 한번 직접 들어보시고 판단을 해보세요. 이 모델 다 두께가 얇아서 디자인도 예쁘고 손에 들었을 때도 기분이 좋긴 한데 이렇게 얇게 만드느라 포트 구성이 불리해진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나마 구삼공오가 조금 더 두꺼워서 포트가 더 많이 붙어 있어요. 그런데도 유에스비 A는 안 달려 있습니다. 에이치피 파빌리온 에어로 엔비 같은 모델들은 drop jaw 방식으로 얇은 노트북에도 유에스비 A를 어떻게든 넣어주기도 하는데 엑스피에스는 그런 구조를 넣으면 폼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빼버렸다. 구삼공오는 왼쪽 면에 되게 디테일이 예쁜 엘이디 인디케이터도 있습니다. 요거는 노트북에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하는 용도인데 이게 없으면 안 되는 꼭 필요한 부품이라기보다는 그냥 예쁘잖아요. 그래서 구삼일공은 노트북을 더 얇게 만드느라 이 엘이디를 뺀 게 조금 개인적으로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얇아진 구삼일공 얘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포트가 진짜 몇 개 없어요. 유에스비-C 썬더볼트 두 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정도가 끝입니다. 구삼일공 모델은 박스 구성품에 씨 투 에이 동글이 하나 들어있긴 한데 노트북을 편하게 사용하려면 유에스비-C 멀티 허브 하나쯤은 구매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름 프리미엄 노트북인데 기분 좋게 이런 액세서리 하나 넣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나마 기본적으로 유에스비-C 포트가 썬더볼트 사 규격이고 모든 포트에서 피디 충전과 디스플레이 출력이 지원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충전 케이블을 편한 위치에 연결할 수 있다는 점은 좀 좋긴 하더라고요. 키보드에서도 두 모델의 차이가 좀 있는데요. 구삼공오는 키캡 크기가 작아서 되게 오밀조밀하고 좁게 키들이 모여있는 느낌이 난다면 구삼일공은 키캡 크기도 키우고 거의 프레임 끝까지 가득 차도록 키보드를 넣어줬습니다. 덕분에 키 간격이 일반적인 십사나 십오 인치 노트북하고 비슷해서 십삼 인치 노트북 특유의 갑갑함이 없어졌어요. 그 대신 구삼일공 모델은 전원 버튼을 따로 배치할 공간이 없어서 delete 키 옆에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촉감만으로 알 수 있도록 delete 키 위에 돌기가 있고요. 전원키도 키캡 재질과 작동 압력이 완전히 달라서 잘못 누를 일은 없더라고요. 두 모델 모두 지문인식 센서는 전원 버튼에 내장돼 있고 인식률이나 속도는 모두 좋았습니다. 요 일자 방향키 극혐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던데 영, 일자 방향키가 취향이 아니라고 하신다면 구삼공오는 O자 모양입니다. 아, 이래서 비슷한 시기에 구형 신형 모델을 출시한 건가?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어. 키감은 둘 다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노트북이 워낙 얇아서 keystroke 깊이도 얕은 편이긴 하지만 노트북의 프레임이 단단해서 흔들림 없이 키 입력을 그대로 손에 전달해주는 느낌이에요. 그 덕분에 키감이 안정적인 느낌이 들어서 싱크패드 같이 스트로크가 깊은 노트북에 중독된 분들만 아니라면 편하게 느끼실 만한 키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구삼일공의 키보드는 조금 더 구분감이 느껴져서 타이핑할 때마다 구삼공오보다는 도각거리는 소리가 더 나는데요. 굳이 따지자면 타건감은 구삼일공 모델이 더 낫고 소음은 구삼공오 모델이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랙패드도 조금 차이가 있어요. 구삼공오는 클릭이 딸깍딸깍하는 클릭음이 필터링 없이 정확하게 들리고 클릭감이 확실한 반면에 구삼일공은 고급스럽게 댐핑이 들어가서 부드럽게 클릭이 됩니다. XPS가 이상하게 유독 발열이 심하다는 얘기를 많이 듣더라고요. 사용하면서 뜨겁게 느껴지진 않았어서 이상하다 생각하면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결과를 보니까 코어 온도가 낮습니다. 두 모델 다 씨피유 소모 전력이 십오 와트 이상으로 올라가지는 않거든요. 그 상황에서 코어 온도가 대체로 칠십 도 이하로 유지가 되어서 매우 착한 편이었고요. 내부 구조를 봐도 발열이 심할래야 심할 수가 없는 게 두 제품 다 외장 그래픽이 안 달린 모델이면서 쿨링 팬이랑 히트 파이프를 두 개씩이나 달아놨더라고요. 팬을 저속으로 돌려도 안정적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게 아닌가. 실제로 이렇게 쿨링이 잘 되어 있는 데다가 전력 설계도 보수적인데 왜 XPS가 발열이 심하다는 얘기가 나왔냐면요. XPS 십삼 저전력 노트북들은 전원 버튼을 눌렀을 때나 절전 모드에서 깨어날 때 되게 빠르게 켜지도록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순간적으로 씨피유의 전력을 빡 먹여서 구동 속도를 늘려야 됩니다. 그래서 딱 그 짧은 순간에 씨피유에 삼십오 와트를 먹여버려요. 평소에 십오 와트 먹던 애가 갑자기 삼십오 와트를 먹으면 열이 빡 올라버리는 거겠죠. 그래서 매우 짧은 그 순간에 코어 온도가 백 도를 찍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이 코어 온도 그래프를 보시면 그래프에 표기도 안 될 정도로 백 도를 찍는 순간이 너무 짧아요. 특정 프로그램에서는 최대로 이렇게까지 올라가더라를 보여주는 건데 빨간색으로 이렇게 떠버리니까 야 이거 발열 쩔더라 이렇게 인식이 되어버리기도 하는 거죠. 이제 오해 니은. 어쨌든 씨피유의 전력을 십오 와트밖에 넣어주지 못하는데 요 두 노트북에 장착된 씨피유는 전력을 많이 먹여야 제 성능이 난다는 타이거레이크 씨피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저전력 노트북 이상의 성능을 기대하시면 안 돼요. 물론 이천이십이 년에 쓰기 애매한 성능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일반적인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간단한 사진 보정 작업 정도는 쾌적한 수준이에요. 그래픽 벤치마크 점수는 생각보다 높게 나왔어요. XPS 십삼은 타이거레이크 엑스이 내장 그래픽과 상성이 좋은 사천이백육십육 메가헤르츠 램 구성이거든요. 그래서 그래픽 점수만 놓고 보자면 내장 그래픽 노트북 중에서는 최상급이긴 한데 씨피유 전력이 십오 와트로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에 실제 게임 구동 성능은 기대 이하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정도까지는 문제없는 정도. 그래도 혹시 모르죠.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씨피유를 단 XPS 십삼이 나오면 얘기가 달라질지도. 그런데 현재 공개된 이천이십이 년형 XPS 플러스 모델의 사진들을 보면 이런 디자인 괜찮은 건가? 뭐 그래서 이 XPS 십삼 저전력 노트북이 돈값을 하는 노트북이냐 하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그렇다! 라고 대답을 할 것 같은데 사실 이거는 가치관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명품백이나 명품 시계를 사는 걸 쓸데없는 사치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아, 돈만 있으면 사고 싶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게이밍 노트북 고르듯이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노트북을 최고로 치는 분들에겐 최악의 가성비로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능보다 디자인이나 사용감 같은 제품의 세부적인 완성도를 더 중요시하는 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저전력 노트북은 없을 것 같다. 가볍게 쓸만한 예쁜 노트북을 사고 싶어! 라고 한다면 선택지가 애플 맥북 에어밖에 없었던 눈 높은 사용자분들, 그동안 엠원 맥북 에어의 윈도우 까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이제 XPS 십삼으로 갈아탈 때가 됐습니다. 조금씩 퀄리티를 업그레이드 해온 XPS 십삼이 드디어 맥북 에어의 간지를 넘어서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제 막 노트북용 인텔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씨피유가 출시가 돼서 지금 시점에 십일 세대 씨피유가 달린 노트북을 구매하기가 조금 애매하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괜찮아요. 십이 세대 노트북들이 본격적으로 출시가 되기 전에 십일 세대 모델들 재고 정리 세일 할 거니까. 어쨌든 구삼공오나 구삼일공이나 현 시점에서 디자인과 마감이 끝판왕인 윈도우 저전력 노트북이니까 취향에 따라서 어떤 거를 선택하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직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씨피유가 달린 다음 버전 XPS가 언제 출시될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지금 당장 고급 노트북이 필요하다면 신형인 이 구삼일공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엘더레이크 버전이 나올 때까지 숨을 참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저렴한 구삼공오로 찍먹을 해보시다가 다음 버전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다음에 봐요.
비싼 노트북은 말이지 닫을 때도 우아하단 말이요. 어때?